제가 수도하면서, 여러분도 수도하면서 다시 한번 경험해보고 싶은 그런, 그런 경험 없으세요? 어. 저는 수도하면서 한 두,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뭐냐면 여기 적어놨죠. 수마가 엄청 몰려와서 당장 자고 싶, 자고 싶은데 이걸 이겨내니까 정신이 되게 맑았던 기억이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 제가 제 방송 많이 보신 분들은 요 얘기도 몇 번 했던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 대강전에서 공부하면 피곤하잖아요. 안 피곤하십니까, 여러분? 난, 저는 너무 피곤해요. 어, 이게 허가 많아서 그런 건지 진짜 너무 피곤한데, 그 피곤함을 어, 이기면 좋은데, 이기면 좋은데 항상 이기려는 마음이 들진 않잖아요. 그, 그날따라 이제 감기 몸살이 왔었어요. 몸살 기운이 오니까 그냥 대강전에 앉아있으면 고개가 톡톡 떨어지는 거예요. 톡톡 떨어지는데 이제 축시기도를 모셔야 눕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축시기도 시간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빨리 가서 눕고 싶어서. 아, 난 좀 자고 싶어갖고 눕고 싶은데 대강전 가가지고 아, 빨리 기도 시간, 오케이. 그래 막 졸다가 기도 시간이 됐어요. 그래서 기도하려고 딱 앉았는데 주문이 나오겠습니까? 막 미치겠는 거죠. 깨 있는 것도 힘들고 앉아만 있어도 이렇게 막 되는데, 그래도 기도는 모셔야 되니까 기도를 해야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무극신 대도덕 이렇게 시작을 해야 되는데 저쪽에서 어, 내수 쪽이에요. 내수 쪽에서 어떤 내수인지 모르겠어요. 지금도 모르겠는데 옛날 일인데 주문을 태무극신 <laughs> 소리가 될까요 지금? 태도덕 막 이렇게 고성으로 지르는 거예요. 고성으로 정말 듣기에 거북한 소리로 고성을 질러대는데, 그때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야, 저분도 나만큼 힘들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분도 나만큼 힘든데 저분하고 나의 차이는 뭐냐면, 나는 기도 후딱 때우고 가서 자야지였고, 저분은 그 오는 잠을 이겨서 주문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저분은 나보다 더 졸린 것 같긴 한데 이 잠을 이기고 이 대강전에 공부하러 왔으니까 이 기도를 제대로 모시고 싶어서 발악을 하고 있는 마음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지금 빨리 중얼중얼 주문하고 빨리 자려고 했었는데, 그러려고 마음먹었던 제가 참 부끄럽고, 그래, 나도 저렇게라도 주문해봐야지. 옆에 피해가 갈지언정 내가 공부하러 왔고 수도하러 왔는데 상제님이 주신 법방은 결국 앉아서 주문하는 건데 주문 시간에 졸면서 무슨 공부를 하겠다고 내가 여기 앉아있을까. 음, 내가 저, 저 힘들어하는 주성이라도 의지해서 기도를 제대로 모셔봐야지라는 마음을 갖고 저도 같이 찰상 이러면서 같이 어, 주문을 했어요. 주문을 하니까 깨이더라고요. 딱 차이는 이거죠. 어, 나는 깰 생각이 없었어요. 빨리 주문하고 가서 잘 생각밖에 없던 제가 깨어야지라고 마음만 바꿔 먹었을 뿐인데 잠이 몰려가고 주문을 집중할 수가 있었어요. 어, 집중을 하다 보니까 결국 주성은 잘 모셨죠. 어, 주문을 다 모시고 나니까 와, 방금 전에는 막 몸이 무너지고 아팠거든요. 심지어. 어, 자지 않으면 병이 날 것 같처럼 아팠는데 정신이 맑고 안 자도 괜찮을 것처럼 컨디션이 회복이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아마 공부하다가 이런 경험 한두 번은 하셨을 거예요. 매번은 경험하기 힘들어요. 매번 경험하는 분은 보지도 못했고 저번에 한번 했다고 똑같이 했는데 이번에 잘 되지도 않아요. 근데 우연히 한 번 정도는 그런 경험을 거의 다 하세요. 어, 태극도인들 거의 다 하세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나를 이겨내고 좋은 기운을 받아서 몸과 마음이 엄청 새로워지고 충전이 되는 느낌들을 다 한 번씩은 경험을 해보세요. 그게 나도 모르게 내 마음이 이제 어떤 도심에 이르렀을 때거든요. 그때 탁 깨이니까 아, 잠을 안 자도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오늘은 잠 안 자는 공부를 해볼까? 라는 마음을 약 삼 초 정도 먹고 삼 초 후에 바로 마음을 고쳐 먹었습니다. 아니야, 내일 피곤할 거야. 그럴 리가 없어. 나라는 인간이 자, 나를 새서 내일 잘 있을 리가 없어. 그러니까 나 자신에 대한 확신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바로 어떻게 됩니까? 그래, 그냥 지금 푹 쉬고 내일 맑은 정신으로 공부하는 게 더 나아 라고 합리화를 한 다음에 <laughs> 그래도 마음이 좀 찜찜한 거죠. 아, 이게 맑은 게 상당히 기운 같은데 그래도 이 맑은 상태를 좀 있어보자 해갖고 새벽 세 시까지 명상을 하고 세 시에 들어가서 푹 잤습니다. 어, 잠도 엄청 잘 오더라고요. <laughs> 푹 잤습니다. 이게 결론이 좀 저도 아름다웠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잠 안 자는 공부를 하고 그 다음날 막 더 맑은 공부를 하고 저도 그런 사람이고 싶은데 제가 <laughs> 그런 사람이 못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바로, 어, 가서 마음을 합리화하고 잔 다음에 다음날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왜 그럴까요? 아침에 딱 눈을 떠가지고 바깥 하늘을 보는데 분명히 내가 알던 그 하늘이 아니라 엄청 맑은 하늘인 거예요. 어, 막 공기 분자가 보이는 것 같아요. 상상으로. 하늘이 엄청 맑고 내 눈이 정말 맑게 모든 것을 보고 있는 청명한 느낌이 들면서 아, 이것이 수도하면서 바르게 마음 먹었을 때 맑아진 상태구나. 내가 계속 이렇게 맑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맑으려면 엄청난 각오를 해야 되는 거죠. 어, 밀려오는 수마를 나는 반드시 이기겠다. 어, 그리고 여러분 이건 경험, 제가 경험하는 건데 여러분도 비슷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수마를 이겨내면 다음 수마는 더 큰 게 옵니다. 그리고 <laughs> 그걸 이겨내면 다음 수마는 더 큰 게 와요. 그러니까 맨날 수마야. <laughs> 맨날 수마가 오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저번에 이긴 것 같은데 또 나는 왜 수마가 오지? 그게 아니라 계속 마음의 한계. 그러니까 나는 이 정도면은 힘들어. 난 이 정도면은 쉬어야 돼라는 그 한계를 계속 넘어서면 더 큰 게 오고 넘어서면 더 큰 게 와서 끊임없이 이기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이겨내고 이겨내고 그때 제가 먹은 마음이 뭐냐면 주문할 때는 졸지 말자. 달 때, 다른 때는 다 졸아도 합리화를 하더라도 적어도 내가 마지막 마지노선은 이걸로 정해야겠다. 어, 대강전에 공부 갔으면 주문할 땐 졸지 말자. 졸 거면 그냥 대강전 나오자. 어. 상제님 말씀은 주문을 해서 수도하라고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대강전에서 주문하면서 졸 거면 내가 안 되지. 그런 각오를 저 자신에게 세웠어요. 그래서 무슨 수를 써서라도 다를 때 잘지언정 합리화를 하더라도 다른 때 하고 주문하는 어, 공부 시간, 기도 시간, 수련 시간, 주문하는 시간에는 내가 무조건 깨어있겠다. 아예 각오를 하고 칼을 갈고 이제 항상 그 마음을 지키려고 애를 쓰고 있죠. 그게 마음이 정신이 너무 맑아졌던 기억인데 다시 그걸 경험해보고 싶은데 그렇게까지 힘든 걸 이겨내고 싶은 마음이 잘 안 먹어지더라고요. 진짜 안 먹어지고 언제나 안주하게 되고 언제나 쉬고 싶고 언제나 이 정도 했으면 충분해라는 제 자신의 합리화를 너무 이기기가 힘들어요. 그, 그걸 넘어서야 다음이 있다는 걸 알면서도 이 의지를 이겨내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근데 뭐 힘든 걸 상님께서 아세요. 우리 인간들 수준을 뻔히 아시기 때문에 그런 인간들도 이렇게 채찍질을 해가지고 도통군자에 이를 수 있도록 하려고 이 법방을 내신 거잖아요. <laughs> 어, 엄청 훌륭하고 대단한 사람들이 그 훌륭하고 대단함으로 도통을 하게끔 내놓으신 게 아니라 저같이 평범하고 참 <laughs> 나약하고 그런 사람들도 수도에서 조금이라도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내놓으신 게 법방이잖아요. 그래서 상제님은 딱 기준을 정하셨죠. 어리석고 가난하고 빈천한 여기에 해당되면 와서 수도해도 돼. 이렇게. 오, 거기 커트라인이 이거 너무 낮잖아요. 웬만하면 다 해당되잖아요. 그죠? <laughs> 그러니까 아, 이런 사람들 어리석어서 어, 빈천해서 이 제대로 못하는 우리들도 닦아서 갈 수 있도록 해놨기 때문에 조급해하지만 말고 그냥 상제님 믿고 이 법방을 정진하다 보면 또 더 맑고 더 맑고 이렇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또 이 두 번째는 이거 그냥 간단하게 하고 마무리할게요. 같은 얘기인데 그냥 잠 안 자는 공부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갖고 억지로 안 잤어요. 하루를 안 자고 이틀을 안 자고 한 삼 일째 안 자니까 그때는 제 마음의 한계더라고요. 그 한계가 어떻게 오냐면 너 안 자면 이제 쓰러질걸, 너 안 자면 피곤할걸, 너 안 자면 주문 제대로 못할걸. 그런 나 스스로의 마음이 이겨지지가 않아요. 어, 뭐냐면 어, 너 이길 수 있어. 상제님 대강정 기운이니까 앉아도 괜찮아. 더 맑을 거야. 이런 의지가 먹어주면 분명히 맑을 거라는 걸 아는데 그 마음을 먹어야지 생각하면서도 저 의식의 저편에는 그럴 걸, 그럴 걸, 그럴 걸 이걸 못 이기겠더라고요. 근데 그런 마음의 의지랑 싸우면서 하루를 이틀을 잠을 안 자보고 원래는 일주일 잠 안 자는 마음을 먹어야지 했는데 삼 일 만에 접었습니다. 이렇게 딱 너무 포기한 <laughs> 얘기만 해서 죄송한데 삼 일 만에 딱 접었는데 그 삼 일째 느꼈던 마음이 그냥 옆에 도인이 있는데 어, 왜 그 도인을 보고만 있는데 눈물이 툭툭 떨어지는 거예요. 눈물이 막 툭툭 떨어지는데 한없이 가엾고 이 도인이 상제님의 도를 바라보고 싶은데 마음이 되지 않아서 너무 애를 쓰고 있는 그게 짠하고 가엾어서 눈물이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도대체 내가 이, 왜 이런 마음을 먹고 있지? 내가 이 도인을 평소에 그렇게, 그렇게까지 위했으면 평소에 잘할 것이지 오늘 뭐, 뭐 했다고 옆에 있는 도인을 보면서 눈물을 내가 흘리고 있나. 내 자신의 모습이 참 어이없으면서도 그 가슴 아픔에 눈물이 툭툭툭툭툭 떨어지는데 그 순간에 그 마음이 한없이 맑더라고요. 음. 내가 저 사람의 마음을 어떠한 벽도 없이 느낄 수 있는 그 순간이 왔는데 그럴 수 있었던 거는 아, 그래도 내가 안 되는 상황에서도 잠 안 자고 공부를 해보려고 애썼던 그 마음이 어, 좀 벗겨져서, 벗겨져서이겠죠. 네. 그런 내 마음을 갖게 해줬구나. 음. 주변 도인들하고 얘기를 나눠보면 모두 그런 순간들이 있더라고요. 수련을 하다가 아니면 뭐 공부방에서 어느 순간에 자신의 마음의 벽이 허물어져서 타인의 마음이 내 마음처럼 느껴지고 그것 때문에 가슴이 아프고 그 사람의 아픔이 너무 절실하게 느껴져서 짠하고 이런 것들을 다 경험해 보시더라고요. 근데 계속 하진 않더라고요. 다 저랑 비슷하시더라고요. 그러다가 말다가 <laughs> 이기적이었다가 다 그러시는데, 근데 확실한 거는 이 도를 닦으면 그 순간을 경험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이 도를 닦으면 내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아, 이건 희망이구나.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잘 닦으면 되지. 그죠? 잘 닦아보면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참 좋았었던 내 마음, 한없이 맑았었던 마음의 벽이 없어서 누구에게도 다가갈 수 있었던 이런 사람 돼보고 싶다, 해보고 싶다. 그러면 그래, 수도해보자. 어떻게? 바르게. 어, 상제님 말씀 믿고 바른 마음으로 한번 가보자. 어. 그래서 다시 한번 정심경 배워보자. 우리 상제님 말씀 의지해서 바른 마음이 뭔지, 깨끗한 마음이 뭔지 한번 시작해보자. 요런 취지로, 어, 앞으로 이야기를 이끌어 나가 보겠습니다.